용감한 시민 감독을 맡은 박진표입니다. 아, 오늘 황금 휴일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배우들 고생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영화 보시고 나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용감한 시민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시민 역을 맡은 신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실물 너무 예쁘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직 영화 보기 전이실 텐데 어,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일요일 날 영화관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예매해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재밌게 보셨다면 또 가서 또 영화 재밌었다고 또 주변에 말도 좀 잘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고요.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예, 저는 하수강 역을 맡은 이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잘생겼다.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를 위해 이렇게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앞서 보시기 전에 드릴 말씀은 어, 생각보다 조금 더 나빠 보이더라도 저는 거리가 멀다. 저와 거리가 되게 멀고 영화는 영화다라는 거 꼭 전해드리고 싶고, 저희 되게 재밌게 치열하게 잘 작업했습니다. 저희 작업한 결과물 보시고 저희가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들 잘 전달되길 바라면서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용감한 시민에서 권중 역을 연기한 이찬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저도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영화가 드디어 개봉했는데 오늘 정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었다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영화 용감한 시민에서 소시민 친아빠 소영택 역을 맡은 박혁권입니다.
아, 제일 잘생겼다.
아, 저 아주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것 같고요. 근데 생각보다 영화가 조금 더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 놀라지 마시고, 예, 주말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청아 씨,
오,
네.
화끈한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재경 선생 연기한 차청화입니다.
오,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인생에 저희 영화가 드디어 시간이 자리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야, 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그리고 오늘 보시면 정말 재밌다고 생각이 드실 텐데 꼭 여러분 제일 친한 사람들한테만 너무 많이 보면 또 곤란하니까 친한 사람들한테만 좀 이렇게 홍보 좀 부탁드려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되세요.
네, 저희가 여러분 드리려고 포스터에 배우분들 사인 받아가지고, 네, 용감한 시민 사이다 같은 영화에서 사이다와 함께 준비했습니다.
오,
네, 혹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있으십니까?
오, 아,
언니, 일본 팬 챙겨줘요. 일본인!
네, 일본 팬 드릴게요.
일본인 챙겨줘요.
혹시
와.
오늘 무대 인사 처음 오신 분 계세요?
어, 저요.
인생에서 무대 인사를 가는 거 처음 오신 분.
어, 넘어지세요.
아, 어린이, 어린이 친구, 어린이 친구들.
아버님.
아, 초등학생 데리고 오겠습니다.
저, 저 학력고사 세대신 분. 학력고사 보신 분.
저기 위에.
여기 무인하고 오신 것 같아서 이렇게 드릴게요.
네. 네.
어머, 그러네요. 어머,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어머 세상에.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잘 살게요, 어머니.
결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